안녕하세요. 머리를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머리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부 다 물어보세요. 근데 점심시간인데 점심 그때 드신 게 점심시간은 저희 따로 없고 그냥 틈날 때마다 먹어요. 딱히 막 점심시간이 있진 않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제가 밥을 또 잘 먹어요. 진짜 캠은 제일 비싼 거 샀는데 내 캠이 제일 무슨 핸드폰 화질 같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할 게 있습니다. 제가 칠월 달부터 이제 압구정점에서 근무를 하기로 했어요. 제가 좀 관리를 둘 다 제가 직접 해야 될 것 같아서 압구정점으로 갑니다. 그래서 압구정점으로 오세요. 압구정에 오십시오. 큐돌림, 투블럭 이 센티미터 이상으로 하면 뚜껑진 느낌 안 되죠? 이 센티미터 이상. 뚜껑진 느낌 안 드는데 엄청 뜨실걸요? 그래서 저는 다운펌 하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강남으로 가겠습니다. 압구정 안 오신다고요? 염색 후 파마하면은 잘 나와요. 오히려 시간도 더 단축되고 좋아요. 아우, 몇 킬로인지는 얘기 안 합니다. 오늘 크롭컷 했다가 똥망했습니다. 왜 여기로 안 오시고 왜 다른 데로 가세요? 큐쌤, 머리카락이 얇고 숱이 별로 없다면 시술을 피해야 되나요? 얼마나 많이 없나요? 근데 약간의 부스스한 느낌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오히려 숱없고 얇은 머리가 펌을 안 하면은 너무 얇게 축 처져요. 오히려 축 처지면 머리가 더 갈라지고 하니까. 그래서 펌으로 결을 좀 더 풍성하게 살려주는 게 좋습니다. 모발이 가늘고 숱이 없는데 머리 추천해주세요. 사실 모발이 가늘고 머리숱이 없으면은 리젠트 머리가 제일 커버하기 제일 쉬워요. 짧게 잘라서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거. 그래서 요렇게 올리는 거. 얇은 머리는 상관없는데 숱이 별로 없으시면은 가르마나 에지펌은 별로 추천 안 드려요. 왜냐면은 가르마가 이렇게 머리가 확 갈라져야 되는데 두피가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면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근데 본인이 머리 숱이 없고 머리가 가늘다라고 했는데 막상 또 실제로 와서 보면은 또 안 그러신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직접, 직접 오셔서 상담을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숱이 없는데 컬을 좀 세게 하고 볼륨을 좀 빵빵하게 살리면은 아무래도 그 머리가 조금 더 풍성해 보이긴 하죠. 머리 숱이 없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저는 이 정도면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들 어 저는 머리숱이 없어서 이렇게 많이 에지펌은 잘생겨야지 할 수 있나요? 에지펌을 하면 <laughs> 잘생겨집니다. 펌할 때 윗머리 길이도 중요해요. 윗머리 길이가 엄청 중요해요. 유튜브 예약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네요. 아무리 대기해도. 유튜브 아, 오늘 없어요. 오, 오늘 당일 취소가 너무 많아요. 당일 되면은 맨날 취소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laughs> 오늘 할 게 없어서 그래서 남자 머리 상담 받는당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약금 이만 원 했거든요. 예약금 이만 원 하고 도착해서 방송 촬영하고 잘 끝나면 제가 이만 원을 다시 환불해드립니다. 그렇게 하는 건 괜찮죠? 이만 원? 하루 전이랑 당일 취소가 백 퍼센트 환불을 못 받고요. 이틀 전에 하면 오십 퍼센트, 삼 일 전에 하면은 백 퍼센트 환불을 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 준비 다 했는데 안 오시니까 약간 저도 약간 손해가 있고 또, 또 막 이런 것도 방송 키면은 또 막 모델 못했어요. 막 자리 언제 나요? 막 이런 것도 많으니까 저도 조금 약간 이게 되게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예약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결제를 하십시오. 가르마 생기게 가르마 펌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어요. 그게 가르마 펌입니다. 설마 이만 원을 소홀히 하시는 분은 없겠지. 그래서 그 이만 원으로 치킨을 사 먹던가 피자를 사 먹던가 하겠습니다. 어머, 아침에 일어났는데 미스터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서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에 오늘 못 먹었네요. 오늘 떡볶이 대신 먹었어요. 가르마 머리 하면 앞머리가 안쪽으로 휘어서 하트머리가 되는데 고데기가 답인가요? 그럴 때는 이게 머리가 이렇게 휘는 이유는 앞머리가 요렇게 자라서 그렇거든요. 요렇게 뿌리가. 그래서 이렇게 될 때 그냥 드라이로 손으로 이렇게 잡고 요렇게 S 모양으로 만들어줘요. 요 상태로 뿌리랑 여기 끝머리랑 열 주고 이대로 좀 잡고 식혀주면은 바깥으로 휩니다. 이거 유튜브에도 올라가 있어요. 유튜브로 보세요. 네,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가끔씩 앞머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말려서 삐친다는 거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 앞머리를 그냥 안으로 뒤집어가지고 이대로 뜨거운 바람을 주고 뒤집, 안으로 뒤집은 상태에서 열을 주고 이대로 잡고 식혀주면은 또 안으로 휘어요. 음. 어, 빠바보콩아님은 잘하시네요. 아, 비빠보콩아님.